이 질문 자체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질문 정말 한국 사람들이 그런 다문화 가정에 대한 뭐 준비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어떤 관심, 어떤 호기심 보여주는 정말 대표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우선 자기 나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문화를 버리자는 그런 개념 이제 어떤 사람 중에도 존재하니까 너무 안 좋은 건데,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다문화 가정 돼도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점점 늘어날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문화를 버리지 않으면서 그 남의 문화한테 좀 여기서 평화롭게 같이 지낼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거 이제 이상인데, 관심을 보여주고 한국에 대해서 알리고 외국 문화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그런 준비성을 좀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화라는 것도 내가 계속 막 말하는 게 아니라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랑도 주고받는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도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서로 서로 어떤 대화, 어떤 개방성 필요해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노력해야 되고 한국 사람들도 노력해야 돼요. 그거 분명해요. 그렇죠? 어차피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 이런 시설도 사실 너무나 중요한 시설이고, 제가 봤을 때 앞으로 그런 시설도 더 많이 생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약간 교육시키는 것보다는 알리는 거. 막 이렇게 해라 이런 게 아니라 이 문화를 알리고, 아, 그 사람들 똑같은 사람이구나, 이런 건 외국 사람들도 파악해야 되고 한국 사람들도 파악해야 되고. 이상입니다. <laughs> 할 말이 없어졌네요.